경찰이 꼬리물기나 새치기 같은 이른바 반칙 운전에 대해서 집중 계도에 나섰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앞서 치안 기초 질서를 강조한 데 따른 조치인데요. 신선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용필살기입니다. 경찰청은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오 대 반칙 운전에 대해 전국 집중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단속 대상은 꼬리물기, 끼어들기, 새치기 유턴, 버스 전용차로 위반, 비긴급 구급차 교통법규 위반 등이며 위반 시 즉시 범칙금과 벌점이 부과됩니다. 오 대 반칙운전 주요 유형 및 단속 기준은 꼬리물기는 교차로 등에서 신호시간 내에 통과하지 못해 다른 차량의 진행을 방해하면 단속 대상입니다. 끼어들기는 정지 서행 중인 차량 사이로 무리하게 진입하면 위반입니다. 점선에서도 끼어들기 시 단속을 할 수 있다고 하니 차선 변경은 미리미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륜차들이 동차선 추월, 차간 주행하는 것도 포함이겠죠? 그 이후 정지되어 있는 차량 앞으로 가서 멈추는 행위도 끼어들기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새치기 유턴은 유턴구역에서 선행 차량을 방해하거나 지정된 순서를 무시하고 주행하면 단속됩니다. 여기서 선행 차량이 유턴하는데 뒤에서 미리 유턴하다가 선행 차량과 접촉사고가 날 시 후행 차량이 과실 비율이 매우 높게 잡힙니다. 그러니 항상 유턴은 앞차 먼저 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전용차로 위반은 십이 인승 이하 차량이 아, 육 명 미만 탑승 시 버스 전용차로를 이용하면 위반입니다. 경찰 형님들께서 차량 타이어만 봐도 인승 구별한다고 하니 다들 양심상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영포티 카니발 형님들 조심하세요. 비긴급 구급차 교통법규 위반. 이거는 긴급하지 않은 차량이 사이렌을 울리며 운행할 경우 단속됩니다. 저는 구급차만 보인다면 길을 터줄 준비를 하는데요. 다행히 다들 시민의식이 높아져서 그런지 구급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잘 비켜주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연예인이라든지 의원님이라든지 구급차 몰래 타고 꽉 막힌 도심길을 빠르게 가고 그랬었죠. 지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 모든 게 무관용 원칙이 적용하여 위반 시 즉시 범칙금 및 벌점 부과, 계도기간 없이 강력 단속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교통법규 준수와 안전운전 습관을 통해 사고 예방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야겠죠? 여기서 번외로 우리 이륜차 형님들은 끼어들기 부분이 많이 문제가 될 텐데요. 제가 사는 동네는 청정지역인지 몰라도 대다수의 배달 기사님들이 저와 같이 신호도 지키시고 차간주행도 안 하시고 안전하게 일을 하십니다. 간혹 동차선 추월은 기본이고 헬멧 미착용에 신호위반하는 이륜 차량들이 간혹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보면 정차 중엔 차간주행 가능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해 경찰서에 연락드렸습니다. 여기서 차간주행은 동차선 추월로 쳐지기 때문에 동차선 추월로 문의드렸습니다. 통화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남부경찰서 민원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안전신문고로 신고를 했는데 제가 궁금해서 전화드렸거든요.
네. 네. 네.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네. 차, 동차선 추월이라 하더라도 네, 저희가 봤을 때 막히는 구간에서 너무 위험하게 들어가시면 저희가 이제 과태료 처분을 하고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일단은 일 년 이내에 위반이 없는가 보고요.
아, 아, 네,
예, 그다음에 엄청 막히는 구간에서 위험하게 들어갔는가 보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경며 하나 다른 차에 방해가 좋나 안 좋나를 봐요.
아, 네,
이제 그 모든 걸 고려해가지고 과태료가 가는 경우 있고 아니면은 그 계도, 예, 경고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네, 아, 네. 아, 그럼 따지고 보면, 네네.
저희도 영상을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
아, 그럼 따지고 보면 이제 차간 주행은 불법적인 게 맞으나, 이제, 네, 무조건적인 이제 범칙금, 이게 금액이 이제 과태료 부과가 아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계도 기간을 드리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제가 판단하면 되겠네요.
맞죠? 네네. 네. 맞죠? 네네네네. 그쵸, 그쵸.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안, 안 그래도 이게 다른 분들이 계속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이게, 이게 합법이다, 괜찮다 하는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저도 이제 안전신문고로 신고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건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교통법규로 배웠는데 다들 아니다, 된다 하는 이 우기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 확인하려고.
아. 어, 그죠, 그죠. 예, 예. 아, 위반은 맞아요.
<laughs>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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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처럼 동차선 추월, 차간주행은 과태료 부과 대상이지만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이라면 담당관에 따라 계도 조치로 끝나기도 하며 지속적인 신고를 받을 시 과태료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합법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방해가 되지 않게 한다면 문제는 되지 않지만 신고당해서 과태료를 부과해도 억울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각자 서로의 의견이 다르겠지만 차간 주행을 합법인 해외처럼 우리나라도 합법으로 한다면 정체가 완화되고 효율적이라고 본다고 하는 의견도 있었고, 반대로 지금처럼이 합법이 아니어서 단속을 더 강화해야 서로 법을 지키고 차량 운전자들에게 위협적이지 않게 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백 퍼센트 만족스럽게 진행되는 일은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더 효율적이고 멍청한 탁상정치가 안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차간주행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다는 건 좋은데 와서 시비 걸면 안 됩니다. 혼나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